안녕하세요. 솟대 깎고 그림 그리는 효천 송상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참외를 한번 그려보려고 그래요. 이 얘기 듣자마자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제가 이제 효천 제가 그리다 그리다 이제 참외를 다 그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저도 부채에다 참외 그릴지 저도 몰랐어요. 얼마 전에 참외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부채에 한번 옮겨보려고 해요. 자, 부채에다가 제가 참외를 한번 그려볼 건데 요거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바람 없고요. 그냥 직접 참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외 잎부터 그리기 시작할 건데요. 녹초색인데 요게 제가 단색보다는 조금 변화 있는 색을 할 거라 요거는 녹초색을 좀 이렇게 붓허리에다가 조금 요렇게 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요게 앞쪽에는 조금 옅은 색을 제가 할 예정이라 요렇게 좀 허리에다가 좀 칠하실 수 있으면 허리에다 칠해 주시는 게 다 좋으세요. 그래서 초 색깔 조금 해주고 위에는 연두색으로 해갖고 조금 밝게 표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참외 잎은 좀 하트를 닮았다 그러나 좀 근데 많이 찢어지지 않은 잎이기는 한데 그래도 잎이니까 한번 이렇게 제가 이제 그릴게요. 여기다 그냥 과감하게 잎을 이렇게 제가 그려봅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트를 닮은 잎이라 그랬잖아요. 조금 색이 예쁘게 안 나왔네. 그래도 자신 있게 이렇게 여기 하나 더 이렇게. 아우, 많이 뭉친다. 이렇게 좀 그려. 어쩔 수 없지. 자, 다시. 자, 이파리 이쪽에 이렇게 하트 모양이라 그랬으니까 조금 요쪽에는 조금 옅은 잎으로 조금 떨어져 있는 잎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약간 하트 모양으로, 모양 꽃 약간 안 이쁘네. 잎이 어쩔 수 없지. 자, 이쪽에 약간만 이렇게 해줄게요. 요 정도만 잎 그리고요. 참외 그릴 거예요. 참외 먹으로 그리겠습니다. 먹으로 그리는데 조금 얇게 참외 제가 그리는데 몇 개 그릴지 모르겠네. 이렇게 그려봐서 하나 그리고 그려봐서 두 개를 그리든지 세 개를 그리든지 해요. 참외 배꼽이요. 참외 배꼽 있잖아요. 배꼽부터 이렇게 그리고요. 이렇게, 어머, 이거 너무 진하면 안 돼. 이거는 얇게 그려야 되니까 참외 배꼽부터 그리고요. 그 다음에 참외 줄무늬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거 그려줬어요.
하나 더, 더, 하나 더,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는 요렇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작게 그렸나? 하여간 뭐 작으면 다음에는 좀 요건 좀 작은 거라 그러고 여기 좀 큰 거 그리면 되지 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참외 하나, 요거 하나 더 조금 넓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참외 하나 그리고요. 이렇게요. 참외 하나 그리고 하나 더 그려볼게요. 요번에는 좀 이쪽으로 조금 이제 있는 애를 조금 하나 더 그려볼게요. 배꼽부터 그리고요. 요번에는 좀 시원하게 그려봐야지. 어우, 근데 참외가요, 저는 몰랐는데 참외나무 한 나무에서 참외가 몇 개나 달리게 해요. 그래서 저도 참외가 그렇게 여러 개 달릴지 몰랐어요. 참외나무 하나, 참외 한 줄기에서요, 참외가 100개에서 200개까지도 달린대요. 많이 달리는 애는 200개까지 달린다네요. 그렇게 주렁주렁 달리네. 그리고 참외는 하나 더 그릴게요. 여기 배꼽 그려서, 자, 요렇게 좀 겹쳐 그려볼게요. 참외는요, 좀 늦게 심는 게 좋대요. 얘가 추위에 엄청 약한 애라 일찍 심으면 되게 뿌리 정착하기가 힘든 애래요. 그래서 조금 늦게 심는 게 참외는 좋다 그래요. 그래서 개똥 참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줄기 살짝 그려줄게요. 줄기하고 이제 그걸 뭐라 그러지? 덩굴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좀 대강 그려주고요. 조금 진한 색으로 할까? 너무 옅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덩굴손으로 이렇게 뻗어나갑니다. 덩굴손 이렇게 해갖고 두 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덩굴손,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덩굴손 뭐 이쪽으로 조금 나와라. 이렇게. 그리고 이파리를 잎을 요 밑에다가 요쪽에 잎을 살짝 하나만 깔을게요. 잎을 하나만 깔아주고 살짝. 자, 요 정도. 그래서 여기 줄기 좀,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금 요렇게 조금 뭐 산만한 듯하게 이렇게 덩굴손을 그려줬어요. 야, 참외 다 그렸죠? 이제 참외 색칠할게요. 붓을 깨끗이 빨고요. 다른 붓으로 그려도 되는데 내가 이 붓을 되게 좋아하나 봐. 열심히, 이렇게 빨고 하는 거 보니까. 참외 효능을 찾아봤더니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참외가 굉장히 피로회복에 최고고요. 수분 보충이 많이 되고 이래서 피로회복에 아주 좋고요. 노란색, 참외는 무조건 노란색이니까 일단 노란색으로 칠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거 노란색, 노란색 칠하니까 벌써 참외 같다. 참외 먹고 싶다.
이게 피로회복에 그렇게 좋고요. 암 예방하는데도 되게 좋대요. 요새 왜 암에 좋다 그러면 다 좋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암 예방에도 되게 좋고요. 임산부들한테 그렇게 좋다네요. 여기에 참외예요. 다른 과일에 비해서 엽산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임산부들이 먹으면 그 아기들이 빨리 뱃속에서 아기들을 빨리 자라게 하는 그런 거를 한다 그러네요. 그래서 임산부들이 먹으면 아주 좋고요. 어머, 노란 저기 먹이 번졌어. 어떡하냐 이거? 참외 썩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니, 이게 너무 빨리 칠했더니 먹이 번졌어. 먹이 원래 잘 안 번지는 애거든요. 먹이 잘 안 번지는 애인데 번졌다. 그래도 다시 안 그릴 거야. 자, 임산부 얘기하다가 얘가 참외가 썩었어. 꽃 하나 그릴게요. 꽃은 노란색에다가 노란 그 참외한 노란색에다가 약간의 끝에 주홍빛을 그려서 이제 그립니다. 그리고요, 얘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서요, 고혈압 환자들한테 되게 좋대요. 이게 콜레스테롤 뿐만 아니라 나트륨을 이렇게 좀 이렇게 낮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니 되게 당뇨 환자들한테는 되게 좋죠. 저도 당뇨인데 참외 많이 먹어야지 그랬는데 그 다음 글을 읽고 제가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요, 얘가 피부 미용에도 그렇게 좋대요. 참외 먹을 때 참외씨들 다 버리잖아요. 안 먹는 분 계셔요? 참외씨 꼭 먹으라 그러네. 이 참외씨에는 비타민 E부터 시작해갖고 비타민 C 그리고 이제 그 피부 미용에 좋은 지방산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꽃 두 송이 그렸어요. 울렁뚱땅. 그래서 이제 꽃 안에 이렇게 꽃심 찍어주고 이게 좋아서 참외씨 먹는 게 그렇게 좋대요. 특히 여자분들 참외씨 버리지 말고 꼭꼭 씹어 드세요. 피부 미용에. 그래서 요게 좀 진한 색을 이제 요거 잘 익은 부분에 한번 더 칠해줄게요. 그래야지 그래도 요거 참외가 잘 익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 그쵸? 이렇게 요거 아까 번졌는데 이게 여러분들은 안 번지게 좀 그려보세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살짝 잘 익었다 하게 이렇게 약간 하면 약간 놀고 너는 조금 덜 익어도 되니까 고기 조금 있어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참외가 됐습니다. 잎맥 그릴게요. 그러니까 씨 버리지 말고 꼭 드세요. 그리고 이게 참외가요, 그거 아세요? 다른 과일에 비해서 칼로리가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조금 많이 먹어도 괜찮다 그러네요. 그 대신 참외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대요. 몸이 찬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 복통을 일으킬 염려가 많고요. 그런 사람들은 몸이 차가운 사람들, 그 다음에 예, 그런 사람들은 먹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또 몸이 차잖아요. 당뇨는 있어도 참외를 많이 먹어야지 그랬는데 몸 찬 사람 또 먹지 말라니까 입맥 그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래 적당히 먹어야 되겠지. 근데 씨는 꼭꼭 씹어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 참외가 그렇게 좋다니까 여러분들 오늘 참외를 한번 사서 드셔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 몸 찬 사람들은 조금만 드시고요. 예. 그리고 왜 이 참외 그러면은 왜 그거 생각나잖아요. 개똥참외. 개똥참외 아세요? 예. 왜 참외가 그냥 이렇게 참외 밭에서 나는 게 아니라 어느 날 이 길 가다 보면 이렇게 참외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개똥참외가 개가 똥을 싸서 개에서 나온다. 그게 아니고 <laughs> 물론 씨가 돼서 나오는데 개똥에서 나온 참외라 개똥 참외가 아니고 그 개자는 제가 옛날에 많이 설명했잖아요. 왜 개살구 개복숭아 이런 것처럼 아, 예. 이게 참외는 참외인데 참외에 조금 못 묻힌다. 이게 왜냐하면 한 번 이제 씨 먹고 나서 그게 이제 이 두 번째로 이제 참외가 돼서 요거 잎맥 안 그렸다. 참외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급성장해갖고 급하게 난 거라 조금 본 참외만큼 실하지가 않게 커서 개똥참외라고 그러는 거예요. 개똥참외는 이제 여러 말이 있는데 가장 이제 현실성 있는 말은 어떤 선비가 어떤 이제 길 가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어느 시골집에 들려서 다 그렸네. 근데 선비 얘기는 언제 하지? 예. 그냥 이제 도장 찍고 나중에 짜잔 할 때 한번 더 얘기해 줄게요. 자, 일단 다 그렸습니다. 자, 일단 참외 부쳐놨는데 여기 좀 번져서 썩은 참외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안 그릴 거예요. 야, 낙관 찍겠습니다. 일단 낙관부터 찍고, 가만 있어봐요. 요거 안 했다. 꽃심 좀 그려야 되는데 여기 조금 꽃심 그려지는 거. 그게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오늘 왜 이렇게 서두르지? 원래 이렇게 많이 서두르는 사람은 아닌데. 자, 낙관 하나 찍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얘기는 짜잔 하면서. 그래도 얘 참 예쁘지 않아요? 상큼한 게? 제가 연습할 때보다 진짜 못 그렸다. 연습할 때 진짜 예쁘게 그렸거든요. 근데 가끔 그 연습할 때 잘 그렸는데 안 나올 때가 있고, 연습할 때 못 그렸는데 잘 나올 때가 있고 그래요. 자, 짜잔! 참외 부채였습니다. 개똥참외 얘기. 그 선비가 시골집에 들어가서 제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 좀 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저희 집에 먹을 것이 없는데 바로 앞 앞에 밭에서 딴 참외가 있으니까 참외를 좀 드릴 테니 참외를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빈속에 이제 참외를 얻어먹고 이 선비가 길을 가는데 빈속에다 참외를 먹었으니 어떡하겠어요. 설사가 나잖아요. 그래서 남의 밭 수풀에 몰래 들어가서 설사를 했는데 그 설사하고 간 거기에 희한하게 참외나무가 나와갖고 참외가 열렸다고, 그래서 거기 개똥 참외가 됐다고 그러는 <laughs> 민망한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재미는 있잖아요. 그쵸? 예, 참외부채였습니다. 효천 송상소입니다. 즐거운 날 되세요. 웃어요, 웃어요. 예, 개똥참외 얘기도 했는데 웃는 게 좋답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로 한번 웃어봅시다. 송상소입니다.